불법 의술을 한 살인마, 가짜 의사 6위를 소개합니다. 바로 체포되고 있는 이 의사, 아니 가짜 의사. 그는 캄보디아의 한 마을에서 환자들에게 주사 바늘을 소독하지 않고 재사용한 거죠. 그래서 HIV, 일명 에이즈를 마을 전체적으로 확산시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옘7인 56살입니다. 그는 2014년 12월에 체포됐어요. 무려 270명에게 에이즈를 감염시켰습니다. 그는 면허가 없는 불법 의료행위를 한 거죠. 물론 그가 한 행동은 불법이에요. 근데 그 자체도 의사 면허가 없었어요. 결국 그는 징역 25년형을 선고받습니다. 이 사건의 피해자 중에 10명은 합병증으로 숨졌고요. 가족 구성원 16명 모두가 다 에이즈에 걸린 경우도 발견됐어요. 병원에 갔다가 병을 얻어온 꼴이 된 거죠. 법원은 이 가짜 의사 옘7인에게 벌금 145만 원 부과했습니다. 여러분 145만 원, 270명이 에이즈에 걸렸는데요. 물론 캄보디아의 그 나라가 전체적으로 좀 소득이 낮은 거를 감안을 하더라도 큰 돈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145만 원 부과가 됐고 재판부가 소송을 제기한 피해자 100명에게 개인별로 최고 350만 원 정도를 배상하라고 판결을 했죠. 그러니까 그가 나라에 낼 돈은 145만 원이고 각각의 100명한테 줄 돈은 350만 원인데 사실 이런 거 들으면 그래요. 그가 돈 없다고 하면 이건 땡 아닌가요? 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옘7인은 법정에서 자신이 시술을 하는 동안 주사기를 재사용했다는 사실을 시인했어요. 하지만 그가 의도적으로 에이즈를 감염시킨 것은 아니라고 부인했죠. 문제가 뭐냐면 그는 이 마을에서 존경받는 의사였다는 거예요. 물론 의도적으로 저지른 건 아니었죠. 그래서 무기징역은 아니고 25년형이 선고가 됐다고 합니다. 그는 1970년대 캄보디아의 내전이 있을 때요. 난민 캠프에서 간호사로 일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는 의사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마을로 이주한 뒤에 주민들이 작은 동네다 보니까는 의학적으로 뭔가 지식이 있는 사람을 찾다 찾다 보니까 아, 내가 있어, 간호사 경험이 있어 했는데 그가 이 추앙을 받다가 어느 순간 자기 자신을 의사로 부르기 시작한 거죠. 참.
자, 이 중에 이제 주민, 에이즈에 감염된 주민, 마오라는 여성이 있대요. 그 여성이 인터뷰 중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내가 에이즈에 감염됐다는 확인 후에 차라리 목을 매서 목숨을 끊으려고 했다고. 얼마나 서러웠겠어요. 그러면서 난 이 의사를 조각조각 찢어 죽이고 싶을 만큼 증오한다고 얘기했다고 하네요. 그는 물론 모든 주민들을 에이즈에 감염시킬 의도는 없었다고 하지만 큰 충격과 큰 아픔을 낸 사건이었습니다. 얼마나 가슴 아파. 자, 그러면 이런 한국에는요, 이런 불법 시술을 하신 분이 없을까요? 있죠. 오늘의 5위입니다. 만병통치약. 이름도 좋아. 만병통치약. 어떠한 식품이 들어가 있는 이 약을요. 이 환 있죠. 이 환제를 사람들한테 만병통치약이라고 속이고 억대 금품을 챙긴 자칭 자연건강협회 회장님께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자, 이건 서울 은평경찰서에서 구속이 됐는데요. 전혀 의학적인 지식이 없고요. 의학 면허 없이 의약품을 제조하고 판매하고 사람들한테 치료비를 받아낸 혐의로 60살 조모 씨를 구속했죠. 조 씨는요, 2014년 7월부터 해서 서울 서초구의 한 찻집에 자리를 잡고 입소문을 듣고 만병통치약을 판다는 입소문을 듣고 찾아온 환자들에게 침을 놔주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침에는 마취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마취제가 <laughs> 참나. 이 마취제가 들어있는 침을 놔주고 또 이 성분을 가진 약을 처방해주고 자기가 제조한 걸 거기서 팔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해서 총 1억 원을 사람들한테 뜯어냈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경찰이 조씨 장부를 보니까 환자 이름만 440명이 적혀 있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1억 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조 씨가 챙긴 돈은 1억 원 이상일 수 있다는 거죠. 조 씨한테 확인된 1억 원 중에 5천만 원은요, 췌장암 말기로 투병하던 박모 씨한테 받아낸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그 박모 씨는요, 만병통치약이다, 병을 고칠 수 있다라는 말에 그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 야, 이 약 먹어봐. 이 약만 먹어보면 모든 병이 치료될 수 있어. 이 병 안에는 이, 아니죠. <laughs> 이 약 안에는 산삼 성분이 들어있어 모든 병을 낫게 합니다. 라는 그 광고 문구에만 속아서 이 약을 구매하기 시작했고, 또 이 조씨가 놔주는 어떤 침, 그 신비의 만병통치 침을 이제 시술받기 시작했어요. 조씨가 뭐라고 광고를 했냐면 이 침만 맞으면 100일 안에 걸을 수 있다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5천만 원 뜯어낸 거야. 하지만 주사를 투여받고 난 후에도 증세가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 결국 조씨에게 진료를 받은 지 5개월 만에 그는 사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황당하잖아요. 이런 약 하나, 침 하나로 그렇게 암이라는 게 쉽게 이렇게 치료가 되는 게 아닌데 말이죠. 그런데 피해자들의 대부분은 조씨의 진료가 효과가 있었다고 얘기를 했대요. 착각을 한 거죠. 그걸 플라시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만병통치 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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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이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도 그렇게 믿었던 것 같아요. 또는 그가 자칭 자연건강협회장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침 안에다가 마취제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취약 성분에 의해서 사람들이 어느 정도 고통이 완화됐었다라는 그런 설도 있고요. 이 사건을 조사했던 그 경찰이 노인 또는 난치병 환자들은 이런 돌팔이 의사들의 만병통치설에 쉽게 넘어갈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반드시 자격증이 있는 의료기관에서 여러분 진료를 받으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아프니까 그렇게 믿었나 봐요. 그럴 수 있죠. 자, 이번에는 4위를 소개합니다. 자, 본 사진은 실제 이야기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제가 참고 사진으로만 가져왔는데요. 그거 아세요? 인도에서는요, 태아가 태어나기 전에 성별을 알려주잖아요, 의사가. 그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3년 이상의 징역과 약 17만 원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돈으로 17만 원이지만 인도의 루피로 따지면 상당히 많은 금액일 수 있어요. 참 신기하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왜 인도에서는 이 태아를 이제 성별을 말해주는 게 왜 불법이냐? 글쎄요, 제 생각에서는 인도에서도 그 남아 선호 사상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인도 사람 더 심해요. 여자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하등하는 게 있고 남자를 좀 더 이렇게 우대하는 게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것 같은데 자, 인도에서 한 무리들이 이 테스트를 해주고 사람들한테 30만 원씩 챙겨간 거예요. 근데 인도 돈으로 30만 원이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문제가 뭐냐면 자신의 병원에, 병원도 아니죠. 이 시술소에 찾아온 산모들에게 가짜 테스트를 해주는 거예요. 가짜 초음파 테스트를 해주고 그 사람들한테 30만 원씩 받아낸 거야. 근데 생각해보면 그럼 인도에는 뭐라 그럴까, 정통의 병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산모들이 이게 범죄 행위라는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태아의 성별을 그만큼 알고 싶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가 봐요. 자, 그래서 이제 비밀 경찰들이 투여가 됐대요. 그래서 산모로 이제 분장을 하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현장을 잡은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현장에서 이 가짜 의사들이 다 잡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만 잡힌 게 아니라 그 현장에 태아의 성별을 확인하려고 왔던 환자들까지도 다 구속이 됐다고 해요. 왜냐? 그것 자체는 인도에서 범죄 행위니까요. 이걸 인도에서 성별 선택 금지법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참 별별 돌팔이 의사도 다 있네요.